경상북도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김천에서 경북 스마트 그린물류 규제 자유특구 발대식과 워크숍을 갖고 지역 물류 신산업 육성과 관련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경북도, 김천시, 경북테크노파크 주관으로 중소벤처기업부 공공기관, 참여기업, 연구기관 관계자 및 전문가 등 팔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이번 발대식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특구사업 착수에 앞서 지역의 새로운 혁신성장 동력으로 물류 신산업을 육성하려는 경북도의 정책적 의지를 함께 공유하는 한편 국내의 물류 환경의 변화를 반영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철웅 고려대 교수의 기조 강연에서 스마트 그린물류의 미래와 혁신 방향과 박인환 경북도 사 차 산업기반과장이 발표한 특구 이공삼공 추진 전략의 첨단 물류와 친환경 배송수단에 대한 Lab to Market 산업화 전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어 한국철도기술연구원에서 국토부 알앤디 사업 수행과제의 특구 연계 산업화 방안, 한국도로공사에서 혁신도시 중심 남부권 스마트 물류 거점도시 육성에 대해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물류 신산업 육성을 통해 김천의 규제 자유특구를 새로운 지역 혁신성장 아이콘으로 성장시킨다는 방침입니다. 경북도는 김천시 경북테크노파크, 특구기업 참여 연구기관들 간 혁신 공동체 원컴퍼니를 꾸리고 사 차 산업기술을 활용해 주차와 물류 기능이 공존하는 도심 생활 물류 통합 플랫폼 구축과 친환경 근거리 배송 서비스 실증으로 물류산업의 디지털 혁신, 말단 배송 분야 혁신을 이뤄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여기서 더 나아가 제사, 제오회 신규 규제 자유특구 지정을 위해 산업계 동향 분석, 기업 네트워킹 등의 노력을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일보티비였습니다.